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오늘 아침도 약간 흐릿합니다. 예. 낮엔 또 덥더라고요. 예, 밖에서 일하는데. 예. 오늘은 제가 고리타분한 정치 얘기 안하고 스포츠 얘기 좀 해보고 싶습니다. 예, 제가 UFC를 좀 자주 보는 편인데요. 예, 어쨌든 뭐 국내 단체들 있지 않습니까? 특히 뭐 블랙컴뱃은 참 잘 만들고 있더라고요. JFN 그 다음에 또 로드 FC 이렇게 있잖아요. 3개 단체. 확실하게 그 스토리 막 짜고 이렇게 한 거 보니까 그 블랙컴뱃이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예. 튼튼하고, 예, 인원도 약간 좀 재밌고, 요즘에 또 브라질 좀 잘하는 애들 와가지고 이제 침공했잖아요. 그래서 확실하게 다르더라고요. 예. 킹콩 오일학하고 브라질의 어떤 선수 하고 하는 데 많은데, 어휴, 국내 랭킹 1인데도 안 되는 거 보니까 좀 안타깝긴 하더라고요. 그때 좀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저렇게 밀렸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저 자리에 만약에 그 야차 최준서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근데 확실히 야차를 오일학이 잡았는데, 근데 이 선수는 좀 다르더라고요. 뭐 좀 체형 자체가 좀 달라서 그러나 확실히 오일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야, 외국 선수들이 저렇게 역량이 좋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막 뭐 보면 알잖아요, 여러분. 그 뭐 외국 애들 잡는 거 보면은 누구죠? 거북이 터틀맨, 최준용, 예, 그런 사람들 보면은 별 그런 게 없어요. 외국 애들 특별히 약하겠다 이런 생각 안 드는데, 이번에 그 블랙컴뱃에서 봤을 때는 되게 압도적이었던 것 같아요. 외국 선수들이. 그런 거 좀 많이 느꼈습니다. 예. 그 당시에 많이 극복이 됐다 싶었는데 좀 느낀 게, 아, 국내 단체랑 외국 단체 이렇게 차이가 있을까? 이 생각도 드는 거예요. UFC에도 일방적으로 이렇게 맞고 이런 건 없거든요. 아니 그렇게 되면 가지를 못하잖아요, UFC 자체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예. 근데 좀 안타깝더라고요. 근데 오일학이 약한 선수가 아닌데 좀 방어가 좀 덜 됐던 것 같아요. 약간 대비가. 예. 약간 일방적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아, 이제 진짜 좀 기대가 되는 건 9월 17일 날, 예, 그 데뷔전이 있잖아요. 아, UFC 뭐 가기 전에 했던 그 기대되는 선수가 바로 황인수인데, 참 욕도 많이 먹고 그런 선수예요. 예. 근데 만약에 황인수가 어쨌든 이번에 한번 진짜 제대로 된 조련사를 만난 거잖아요. 코치를. 예. 뭐 팀 황인수를 꾸려서 갔는데, 어찌됐든 간에 뭐 비용 같은 건 다 어쨌든 뭐 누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비용은 저기죠. 황인수가 받겠죠, 하겠죠. 아무래도 뭐 경기 수당이 나오니까 거기서 이제 팀에 대한, 예, 그런 거 다 지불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뭐 코치 같은 거 사람들. 예. 어쨌든 한 3명 정도 붙은 것 같은데, 뭐 누구죠? 저기 그 그랑 같이 경기했던 사람도 있는데 하여튼 뭐 이게 3명 정도 붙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 좀 준비한 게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코리안 좀비 체육관에서 받은 걸로 영상 같은 게 많이 올라오는데, 야, 뭐 이렇게 영상을 보니까 일단 중요한 거는 뭐 파워는 어쨌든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그건 뭐 타고난 부분이고, 그걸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그 체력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번에 뭔가 다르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맷집이라든가 그 파워는 확실히 그거는 타고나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특히 그 황인수의 장점은 카프킥이잖아요. 카프킥. 예. 그게 참 뼈 자체가 선수들도 다 웬만하면 다 통뼈인데 골격이 자체가 그런데 황인수는 좀 특별하더라고요. 예. 예전에 보니까 명현만 선수랑 비교한 거 보니까 어쨌든 키 차이가 있잖아요. 그런 거 있는 걸 떠나서 보는데 주먹 크기가 명현만을 능가하더라고요. 예. 팔목 두께도 그렇고. 그 여러 가지 영상에서 보는데 그 뭐죠? 팔씨름 같은 대회에서 보니까 웬만한 장사들을 다 제껴버리더라고요. 이게 다르더라고요, 확실하게. 예. 그냥 장사들 중에서도 장사더라고요, 한마디로. 예. 뭐 이정재 같은 사람 있죠, 옛날로 치면. 예. 그런 사람이라 봐야겠죠. 예. 하여튼 좀 그 뭐라죠? 황인수가 어쨌든 그 가장 욕을 많이 먹는 게 문신이잖아요. 문신 그거. 예. 그 문신만 안 했어도 정말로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너무 호불호가 너무 갈려요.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문신이 좀 멋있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이제 어떻게 문신만 보면은 사람이 이레짐이 딱 있으니까 되게 막 좀 무섭긴 하게 하더라고요. 문신 자체가. 어떻게 저렇게 문신을 하더라도 저렇게 했을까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성격 자체가 화끈한 것 같아요. 문신을 뭐 어설프게 하는 게 보다는 화끈하게 해버리자 이런 성격 같더라고요. 예. 하여튼 뭐 지면 지는 거하고 막 이기면 이기겠다 좀 화끈한 그런 성격인 것 같아갖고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어제 그 사람 인생을 봤을 때 그냥 아 국내 단체에서만 깔짝깔짝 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여기까지 왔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응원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선수가 이제 외국 가서 싸우잖아요. 예, 싸우니까 확실하게 좀 잘했으면 좋겠어요. 좀 진심으로 응원하고. 근데 이번에 가장 제가 확신적인 거는 좀 이길 것 같아요. 느낌이, 제 느낌에는. 왜냐면은 일단 뭐 벤치프레스라든가 뭐 이런 거 보면은 또 정정상 좀비 체육관에서 그런 게 좀 체력 훈련한 게 많이 있잖아요. 그런 프로그램 같은 게 있으니까 보니까 확실하게 그런 게 많이 끌어올려지더라고요. 예전에 보니까 뭐 로드FC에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챔피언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애들 보니까 일단 체력이 안 돼요. 예. 뚜둑이 맞더라고요. 체력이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피지컬이 되고 그다음에 룰도 알고 게임을 아는 사람들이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보니까 가장 중요한 건 체력전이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이제 뭐 싸움 같은 거 해보면 어느 정도 알잖아요. 이거 보면은 일단은 라운드가 길어질수록 물론 헤비급이면 어쨌든 금방 끝낼 수가 있잖아요.
파워 한 방이면 간이 가버리니까. 근데 같은 체급이면 그게 안 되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요코주나 이런 애들 보면은, 최홍만 같은 애들 보면은 한 대 맞아서 갑니까? 안 가잖아요. 결국은 그 사람들을 이기기 위해서는 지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지치게 만드는 거. 그게 바로 체력이잖아요. 예. 뭐 카오클라이랑 예전에 최홍만 하는 거 보셨잖아요. 일단은 뭐 헤비급이랑 헤비급끼리 헤비급하고 다른 급 라이트급 이런 거 붙으면 한 방 훅 가지만 그때 그거는 경기가 아니죠. 예, 체급이 깡패란 말이 있잖아요. 하지만 체급을 떠나 같은 동급 체급이라든가 비슷한 체급에서는 그게 아니거든요. 예. 그 무조건 뭐 파워라 그러면은 문신 대지충 이런 애들이 다 이겨야겠네요? 그게 아니잖아요. 예. 그런 애들은 금방 지치잖아요. 초반에만 그냥 훅훅 그냥 붕붕 붕붕 킥이라든가 이런 게 나오잖아요. 그런 거 있는데 그런 거 잠깐 빼가지고 하면서 그런 거 잠깐 피하면서 체력을 빼놓는 거잖아요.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예. 초반 기세만 떨어뜨려 놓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체력전이거든요. 예. 그때부터는 정말 열심히 준비한 체력으로, 예. 그런 애들이 이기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예. 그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게 실전 우리가 그런 경기뿐만 아니라 싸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한 번은 싸운 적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결국 그거 아닙니까? 지치게 빼놓는 거 아니에요. 예. 뭐 김동현 선수를 우리가 뭐 맴이라서 재미가 없다 하지만은 결국 그거예요. 안전하게. 그래서 보니까 김동현 선수 크게 다칩니까? 안 다치잖아요. 예. 지루하게 이렇게 해서 물고 늘어지잖아요. 그렇게 매미처럼. 예. 힘 다 빼놓잖아요. 그렇게. 그것도 하나의 전법이에요. 그러니까 세계 랭킹 6위까지 가본 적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예. 재미는 없어요, 사실. 예. 멋있게 진다거나 이게 아니잖아요. 하지만 그런 맛도 있잖아요. 예. 진짜 안전하게 싸움 이기려면 그렇게 하는 게 맞잖아요, 사실. 예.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다치잖아요, 사실 따지고 보면은. 예. 일단은 뭐 크건 작건 간에 일단 붙어버리니까 때릴 수가 없잖아요, 완전히 그렇게. 예. 자기의 그런 장점을 아는 거죠. 완력을 알고 또 쉽게, 예. 무조건 하다 보면 그냥 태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태클 들어가서 잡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힘 다 빼놓고. 예. 한번 잡히면 아우 재미없어 채널 돌려야 되잖아요. 이게 한마디로. 우리는 재미가 없어서 안 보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붙어버리니까. 예. 근데 본인은 그냥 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예. 욕은 오고 먹더라도, 예. 승수는 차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뭐 혹시나 모르게 싸우게 되면은 평상시에 체력을 길러놓는 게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런 식으로 해서 탭을 받아내는 거죠. 탭을. 예. 혹시나 잘못된 뭐 경우 생길 때 하다면 그렇게 가야지. 그렇게 가지면 안 다치거든요, 사실. 예. 근데 만약에 우리가 뭐 폭력을 뭐 정당방위라는 게 잘 안 통하잖아요. 그런 경우에 그렇게 해서 뭐 나쁜 사람들 만났을 때 그게 통하겠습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탭을 받아내는 거죠.
진을 빼놓는 거죠, 체력을. 예. 그럼 다치지 않고 서로 간에, 예. 그게 되는 거잖아요. 제가 봤을 때 그런 면에서 레슬링이라든가 유도, 예. 이런 베이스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씨름 기술 같은 거, 예. 안 다치게 하는 거, 예. 최소한의 방어만 해가지고 자기 몸을 보호하고 상대방에게도, 예, 그런 식으로 받아낼 수 있는 거, 타격을 주지 않는 거, 예. 이런 게 진짜 요즘 세상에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워낙 그게 정당방위 이런 게 안 되다 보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다만 우리도 스스로 몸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런 차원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 황인수 얘기했다 이렇게 왔는데, 황인수 선수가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진짜 제대로 준비한 것 같아요. 정찬성 좀비가 좀 잘 했으면 좋겠어요. 잘 해가지고 이상하게 보면은 정찬성 선수는 이제 진심이잖아요. 체육관도 진짜 제대로 만들어 놓고 하는데 이상하게 선수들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예. 이번에 어쨌든 따지고 보면 김동현 선수 밑에 있던 애들 다 데리고 와서 지금 UFC 가고 그러잖아요. 고석현도 그러고. 그러고 보면 참 그 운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참 좋은 사람들이 그 밑으로 들어간 건지 아니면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을 골랐던 건지, 초창기에 김동현 선수가 지금은 예능하고 자기 뭐 이익을 위해서 하는 거지만 하여튼 뭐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저렇게 같이 하는데 저렇게 좋은 애들을 많이 갖고 있었을까? 지금 다 뭐 안 좋게 해가지고 더 떠나서 문제지만은 대부분 그래요. 좀비 애들 밑에 있던 애들은 거의 다 안 되잖아요. 예. 근데 지금 보면은 거의 다 지금 UFC 진출하잖아요. 그거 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예. 사람을 잘 고른 건지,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번에는 어쨌든 황인수가 좀비를 스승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는 거니까 잘 됐으면 좋겠어요. 해서 좀비도 이제 좀 계속 이제 UFC랑 좋은 관계를 통해서 커야 되잖아요. 뭐 이번에 그러더라고요. 뭐 저번에 JF 할 때 황인수가 그 되게 많이 도와줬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뭐 했더라고요. 또 이제 김동현 관계도 좀 중요한 부분이고 하는데 인수가 그래도 좀 뭐 많이 도와줬기 때문에 자기도 많이 이렇게 진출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진심으로 많이 이제 그걸 해주잖아요. 어쨌든 자기 체육관 통해서 훈련도 시키고 자기 선수들 코치도 받으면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정말 저는 이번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 그 사람이 뭐 문신을 했건 안 했건 이걸 떠나서 이번에 보니까 제대로 준비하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진짜 리스펙합니다. 예. 정말 체력 훈련한 거 봤을 때 아, 진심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냥 그동안에 뭐 나와가지고 자기 파워만 맺고 이게 아니라 이번 진짜 UFC에서 독을 품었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건 진짜 존경해줘야 됩니다. 예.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여튼 이번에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황인수 선수 화이팅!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